2019 제1회 송파구 자율방재협의회가 지난 11일 대회의실에서 개최됐습니다. 송파구는 지난 11일 중앙전파관리소를 방문해 현장 점검을 실시했습니다. 송파혁신교육지구 실무협의회 워크숍 및 회의가 지난 12일 잠실 청소년센터에서 개최됐습니다. 전국사회연대경제 지방정부협의회 정기총회가 지난 12일 개최됐습니다. 송파구는 지난 13일 송파 아카데미에서 마을 공동체 교육을 실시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송파인 뉴스입니다. 안전하고 편한 도시 송파 조성을 위한 2019년 제1차 자율방재협의회 회의가 지난 11일 대회의실에서 개최됐습니다.
그에 대한 지진에 대한 발생 원인으로 인해서 지가 돼 있지만은 중앙안전관리위원회가 1년에 다가오고 있다.
김성용 전국자율방재연합회 회장이 강사로 나서 지역 자율방재단의 임무와 역할에 관한 방재 교육을 진행하고 2018년 활동 결과 보고와 2019년 방재단 운영 지원 및 활성화 방안에 대해 토의했습니다.
지금 현재 대한민국에 있는 숫자는 5,000몇십. 비상벨만 눌리면 사이렌이 울리면 무조건.
송파구는 지난 11일 가락본동에 위치한 중앙전파관리소를 방문해 현장 점검 및 순찰을 실시했습니다. 중앙전파관리소 부지에는 오는 2025년까지 송파 ICT 보안 클러스터가 조성될 예정이며 관련 기업 유치 및 청년 창업 지원시설 조성을 통해 향후 약 4만여 개의 일자리가 창출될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지금 18층짜리 두 개 도는 거죠? 이게 우리가 아니 여기가 이쪽으로 가는 거고. 그러니까 막 4만.
고등학교 성적도 따져요.
2019년도 혁신교육지구 분야별 사업 추진을 위한 실무협의회 워크숍이 지난 12일 잠실 청소년센터에서 개최됐습니다.
선생님들. 다른 집단 말고 선생님들의 고등학교 성적의 문제는 또 다른 문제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것 같아요. 이 아이들을 지도하는 선생님들도 효능감이 계속 떨어지고.
이날 워크숍에서는 송파혁신교육지구의 추진 방안 등에 대한 논의를 진행했습니다.
근데 우리 지표로 보면 간다 뭐 이렇게 전망들이 나오고 있는데 떨어지는 이유는 또 다른 이유가 있어요.
학부모, 교사, 지역 주민, 송파구와 강동송파교육지원청 공무원이 힘을 모은 송파혁신교육지구가 앞으로 만들어갈 학교 마을 연계교육에 큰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그래서 초등학교, 중학교 가보면 그걸 말하면 두 명당.
지난 12일 더케이호텔에서 협의회 소속 자치단체장 및 자문위원 등이 참석한 가운데 전국사회연대경제 지방정부협의회 정기총회가 개최됐습니다.
사용한 내역들을 집행 내역. 우리 송파관에서 이게 사회적 경제가
이날 자리에서는 자문위원 간담회와 안건토의 등을 실시하고 사회적 경제를 통한 지역 발전을 지속적으로 모색해 나가기로 했습니다.
처음 오신 분들이 계시기 때문에 간략하게 운영하는 노인이 많고 그다음에.
송파구는 3월 13일부터 27일까지 매주 수요일마다 송파 아카데미에서 마을 공동체에 관심이 있는 주민들을 대상으로 마을 공동체 기본교육을 실시합니다. 구는 이번 교육이 마을 공동체에 대한 주민들의 이해와 참여도를 높여 우리 구 마을 공동체 활성화에 기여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구민 여러분들께 도움이 되는 송파 생활정보입니다. 어떤 내용인지 함께 보시죠. 재정 운영의 투명성을 확보하고 결과를 구민들에게 공개하는 재정공시, 알고 계신가요? 송파구는 재정 운용 상황에 대한 구민들의 이해를 돕고 재정적 책임성과 투명성을 확보하기 위해 재정공시를 공개하고 있습니다. 2019년 송파구 예산기준 재정공시는 송파구 홈페이지를 통해 보실 수 있으며 보다 자세한 내용은 송파구 기획예산과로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한동안 비교적 따뜻했지만 어김없이 꽃샘추위가 찾아올 예정이라고 합니다. 특히 아침 저녁으로 일교차가 크다고 하니 옷차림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송파엔 3월 둘째 주 뉴스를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